다 어려운데 지원위원회를 참 어려운 거였습니다. 그 훈련을 받고 이제 임관을 하게 된 그런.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조소연 기자입니다. 차관님이 혹시 만약에 대학생으로 돌아간다면 꼭 해보고 싶은 문화 활동이 있을까요?
제가 국립국악원이라고 거기서 1년 남짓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국악과 전통 무용과 이런 부분을 많이 접할 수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정말 진작에 알았으면 하고 싶은 그 국악기가 하나 있는데 대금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보기에 모양도 좋지만 그 소리가 굉장히 죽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돌아가면은 대금을 꼭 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성지영 기자입니다. 차관님, 오랫동안 공직생활 하시면서 문체부에서 하셨던 사업이나 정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가장 기억이 남는 거는 그 2002년 월드컵이라고 해야 될까요? 1996년 제가 월드컵 담당 사무관을 했습니다. 96년은 어떤 해냐면 96년 5월 30일 날 그 2002년 월드컵의 그 한일 공동 유치가 결정이 된 날이거든요. 그래서 유치가 되자마자 본격적으로 그걸 준비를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뭐 조직위원회 설립이라든가 각 주요 도시의 기본을 닦았습니다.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왜 기억이 더 남냐면은 제가 2002년도에는 장관 수행비서를 했어요. 공동 주최국의 대표 자격으로 그 당시 문체부 장관이 결승전을 참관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장관님을 수행하고 일본 요코하마 경기장에서 이루어지는 결승전까지 다 봐서 그 기초를 좀 닦는 데 기여하고 마지막 마무리까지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경험입니다.
네, 이유빈 기자라고 합니다. 얼마 전 문재인 정부 출범 3년이 되어 대통령이 특별 연설도 했는데 문체부가 이룬 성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100대 국정과제라고 해가지고 발표를 했고요. 우리 부와 관련되는 그 대표적인 게 생활문화시대라고 해가지고 국민들이 생활권에서 다양한 문화예술, 뭐 콘텐츠, 관광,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 최근에 다시 이제 한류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영화 기생충이라든가 BTS 등이 전 세계에 폭발적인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 속의 한류를 실현하자. 그런 다양한 그 국정과제를 제시했고요. 그런 다양한 국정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문체부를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정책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허영인 기자입니다. 문체부에서 오래 근무하셨으니까 현장에서 많은 종사자들을 만나셨을 텐데요. 혹시 문화예술 분야에서 취업하기를 꿈꾸는 대학생이 갖추어야 할 것으로 생각해 두신 게 있나요?
여러분들 많이 들었을 겁니다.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머리. 특히 문화예술 쪽에 대해서는 뜨거운 가슴으로 감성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차가운 머리로 여러분들이 일하고 싶은 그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춰야지 올바로 된 정책을 입안하고 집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머리로 생활에 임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